반갑습니다. 넓은 아스팔트 도로 접한 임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9483평, 경사도도 완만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전면인데 경사도도 완만하고 넓은 도로까지 다 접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예천군 보문면 오신리입니다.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 지역은 농림지역하고 보전관리지역이 섞여져 있습니다. 경사도도 마지막한 경사도고 차량 두 대가 교차할 수 있는 넓은 도로를 접해져 있습니다. 임야의 방향은 북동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수족은 활엽수가 70% 이상이고 수확 벌채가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지금 빨간색 선으로 표시된 이 땅입니다. 도로 길게 잘 접해져 있습니다. 길게 잘 접해져 있고 경상북도청과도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나오고 임업용 산지의 준보전산지로 나옵니다. 우리가 임업인 후계자는 정부로부터 다양한 지원이 있는데 첫째의 조건이 임야를 9,000평 이상 소유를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60시간의 교육을 이수를 해야 됩니다. 60시간의 교육을 이수하고 나면 임업인 후계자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임업인 후계자에게는 정부로부터 다양한 지원이 있어가지고 묘목을 산다든지 벌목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또 그리고 임업용 관리사 잘 지을 수 있습니다. 전면을 보시다시피 경사도가 완만하고 아스팔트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 전신주는 바로 우리 땅 옆으로 해가 붙여져 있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도 차 두 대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정도 넓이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입니다. 임업인 관리사는 15평으로 지을 수 있습니다. 15평으로. 15평으로 해가지고 거주 가능하도록 지을 수가 있고 이 땅이 9483평이기 때문에 임업인 후계자의 조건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중간 지점에서 한번 더 살펴보면 앞에는 논이 펼쳐져 있고 뒤쪽에 지금 보시는 앞에 보이시는 이 산입니다. 이 산인데 옆으로 전신주 지나가고 경사도도 완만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소유주께서는 예전에 1억에 이 땅을 평당 만원에 9483만원 거의 1억에 내어놓은 물건이 있는데 이번 기회에 소유주께서 6,500만원에 급매로 내어놓았습니다. 금액 대폭 조정해 가지고 매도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 804-7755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도로 지나가지고 앞에 보이시는 지금 전면에 보이시는 이 산입니다. 이 산이고 경사도는 완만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스팔트 포장도로 접해져 있어 가지고 접근성도 용이하고 옆에 전신주가 지나가고 있어 가지고 전기는 기본 요금만 드리면 전기 인입이 가능하고 평수도 9,000평이 넘어가기 때문에 임업용 관리사 짓기에도 아주 괜찮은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도 금액은 몽땅 6,500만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 예천군 보문면 오신리였습니다. 몽땅 6,500만원에 모십니다. 주변 시세보다 확실히 저렴합니다.